왜 맥주?
어?
또 맥주로 만족하신 거예요?
그것은 바로
맞아요.
아.
청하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
아, 이거 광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 광고는.
광고 찍었잖아요.
아, 네, 제가 모델이에요.
오빠 모델이에요.
야, 이거 진짜.
아니, 청하 씨 집에서 혼자 혼술도 해요?
혼술이라기보단 어머니랑, 예, 이제 자기 전에 한 잔씩.
어머니랑? 엄마랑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맥주하면서.
네, 네.
야.
딱 자기 직전에 주로.
청하 씨 집에서 엄마한테 요리해드린 적 있어요?
저는 어머니 생신 때 미역국밖에 안 해드렸어요.
미역국 어려운데?
미역국 어려운데?
그게 어디고, 미역국이 어디고?
아, 미역국은 맛있다고 너가 어떻게 이걸 했냐고.
너무 좋아하셨겠다.
<laughs> 제가 어렸을 때부터 손에만 뭐가 들어오면 이렇게 뭐가 깨지고 부셔지고 <laughs> 이랬던 스타일이라 그 부엌에 오는 것만으로 되게 불안해 하시거든요.
예. 물손이구나. 금손이 아니라.
네, 약간 똥손이에요.
똥손.
<laughs> 죄송해요. 음식 앞에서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